왜 아무래요? <laughs> 아구, 뒤집었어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4남매 엄마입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우리 아이가 잘 크고 있는지, 다른 집 아이는 어떻게 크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배고픈가 보다, 배고픈가 보다.
저는 첫째를 키우면서 아이가 때 되면 다 할 거라는 믿음으로 아이를 편하게 키우다가 도통 말을 하지 않는 아이 때문에 스스로의 믿음이 산산이 부서진 케이스였습니다.
왜 아무래요?
아이가 제대로 발달하기 위해선 충분한 자극이 있어야 한다는 건 당연히 알고 있었지만 저희 가정 환경이 자극이 부족하다는 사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laughs> 아구, 뒤집었어요.
첫째 때문에 언어 발달에 관심을 갖고 아이가 말이 트일 때까지 고생은 했지만 둘째와 셋째는 둘 다 말이 빨랐습니다.
네. 자기의 이름 스스로 하자. 성공.
둘째는 태어나자마자 오빠 따라 언어센터에 다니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깨 너머 언어 자극을 많이 받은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고 잘하네.
언어센터에서 첫째가 말이 느리면 둘째도 말이 느린 경우가 많다는 청천벽력 같은 얘기에 신생아 티를 막 벗은 아기 때부터 하루에 1시간씩 집중적으로 언어 자극을 주었습니다.
엄마? 엄마?
둘째는 제 노력에 보답하듯 말이 빨랐고 아이는 스펀지처럼 흡수한다는 말을 처음으로 보았습니다.
좋아. 신이 안 짰네.
첫째가 초등학교 입학 즈음 태어난 셋째는 말이 좀 늦는 감이 있어 내심 걱정을 했었습니다. 사실 이때는 첫째가 말을 잘하는 게 느껴져서 그동안 무겁기만 했던 어깨 위의 짐을 내려놓는 심정으로 열정 과다의 말투에서 벗어나 일반적인 말투로 자연스럽게 바뀌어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셋째가 어쩐지 말이 늦어지는 느낌을 받고 지레 겁을 먹고 다시금 쏠통과 오버하는 말투로 급히 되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셋째도 둘째와 마찬가지로 하루에 1시간씩 스파르타 언어 자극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셋째가 막내인 줄 알고 옆에 끼고 있다가 5살이 되면 어린이집에 보낼 계획이었는데 말 한마디 안 하는 아이에게 또래 친구라는 자극이 필요할 것 같아 28개월쯤 어린이집에 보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기적처럼 말문이 뻥 트였고 둘째 때 보았던 스펀지와 같은 아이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애가 오감놀이 하는 거야. 너
최근에 첫째의 언어 발달 과정을 기록하면서 문득 첫째 때 써먹었던 방법이 넷째한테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넷째는 이제 10개월에 접어들었는데 9개월 때부터 아주 가끔 의미 없는 엄마를 내뱉기도 하고 말귀가 조금씩 트이고 있어서 좋아하는 걸 얘기하면 두리번거리며 찾기도 합니다.
주세요야?
넷째를 낳고 지금까지 넷째만을 위해 집중해서 뭔가를 해주지는 못했지만 넷째랑 같이 있을 때 저는 습관적으로 말을 많이 하고 있었고 코로나 영향으로 집콕 생활하는 오빠와 언니들이 항상 집에 있었기에 넷째는 하루 종일 시끄러운 환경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발달적인 측면에서 대가족이 주는 이점이 있을 거라 생각되지만 오빠와 언니들에게 했던 것처럼 적극적으로 아이에게 자극을 주는 것이 영유아 시기에 꼭 필요한 일인 만큼 앞으로는 아이에게 좀 더 집중해서 자극을 주고 아이의 언어 발달적인 측면과 행동 발달적인 측면 등에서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 기록해 보고자 합니다.
미끄럼 가서 안 거야? 너무 이르지 않아?
넷째는 9개월이 되자 무언가에 올라가기 시작했고 수시로 방방이에 오르락 내리락 하더니 드디어 앉아서 방방이를 타게 됐습니다.
방방이 재밌어? 내려오려고? 방방이 더 타. 신난다, 신난다.
사남매를 키우다 보니 넷째에게 온전히 집중할 시간이 부족했는데 응가를 치우는 시간이 거의 유일하게 넷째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었기에 신생아 때부터 이 시간만큼은 더 신경 써서 언어 자극을 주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씻어요, 씻어요. 엉덩이를 씻어요. 자, 이번엔 비누칠. 미끈 미끈 비누, 비누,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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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9개월의 아기 발달과 언어 자극 주는 방법에 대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를 씻어요. 자, 이제 물로 헹궈요. 살짝 앉아볼까요? <laughs> 물로 헹궈요. 엉덩이를 헹궈요. 싹싹싹 싹싹싹 엉덩이를 헹궈요. 아, 따뜻해. 뒤돌아. 아자, 물로 헹구자. 아, 좋다. 개운해서 좋다. 아, 좋다. 아, 근데 그만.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